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어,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이렇게 운지를 알고 있는데 이렇게 이 왼손 새끼손가락 있는데 보면은 뭐가 애들이 네 마리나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이 아이들이 어떤 음들을 갖고 있는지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. 우선 얘네들은요, 이렇게 솔, 라, 시 자리잖아요. 솔 바로 밑에 있는 이 아이는 솔 샵이에요. 솔을 누른 상태에서 이 새끼손가락 바로 아래의 거를 누르면은 솔보다 반음 높은 솔 샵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아이 바로 밑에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두 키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런데 이 바깥쪽에 있는 아이는 도샵 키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낮은 도를 연주하고 레로 넘어가기 전에 도, 도샵이 있잖아요. 그 도샵 키가 바로 이 바깥쪽에 있는 이 아이인 거예요. 그리고 그 안쪽에 마, 마주보고 있는 아이는 시 소리예요. 시. 도, 시, 라, 솔 내려갈 때 시 소리인 거죠. 그리고 그럼 맨 밑에 하나짜리 있는 아이 있잖아요. 이 아이는 시 플랫 키예요. 시보다 반음이 낮은 시 플랫 키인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솔에서 솔샵, 솔보다 반음이 높은 솔샵 소리가 나죠. 그리고 도에서 도샵, 바깥쪽의 아이는 도보다 반음 높은 도샵 소리가 나죠. 그 다음에 이 안에는 도보다 반음 낮은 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들어보세요. 그러면 그 맨 밑에 있는 아이요. 걔는 이 시보다 더 낮은 시 플랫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들어보세요. 도, 시, 시 플랫 소리를 들어보세요. 시 플랫 반음이 더 내려가죠? 이 시 플랫 키가 맨 아래인 거죠. 그 다음에 시, 그 옆에는 도샵. 그리고 맨 위에 있었던 아이는 솔 밑에 바로 붙어있는 아이는 솔 샵 키인 거예요. 여러분, 이 아이들이 어떤, 어떤 소리들을 갖고 있는지 어, 잘 기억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. 얘네들이 삑사리 진짜 많이 내거든요. 얘네 때문에 연주 망하거나 낮은 저음의 도, 도샵, 시, 시 플랫 소리 안 나가지고 어, 연주를 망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. 저를 비롯해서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얘네들이 어떤, 어떤 바, 어떤 호흡으로 얼마나 따뜻한 바람으로 불어서 연주를 했을 때 얘네들이 예쁜 소리를 내는지 잘 기억하시고 어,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고 어, 어, 그냥 의식적으로라도 낮은 도와 뭐 도샵, 시, 시 플랫이 들어가는 곡들을 연주를 계속 해보세요. 그냥 우리가 어, 오버톤을 낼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 하, 하이의 솔과 도를 내는 거는 낼 수 있지만 우리가 연주를 하면서 그 음의 삑사리가 나지 않고 그 시각에 정확하게 그 소리를 딱 내주는 게 연습을 통해서밖에 나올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곡을 연주하시면서 도와 도샵, 시플랫, 솔샵 이런 것들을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스케일과 더불어 함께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